새로운 아이패드의 정점, 태블릿이 바꾸는 미래 기가 막힌 신제품. 고객님들, 성능과 가성비 두 가지를 다 잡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정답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Apple 아이패드 A16입니다. 비싼 태블릿은 부담스럽고 저렴한 건 성능이 아쉬워서 고민이셨습니까? 버벅이는 속도와 부족한 저장 공간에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지금 바로 주목하세요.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할 단 하나의 선택. 바로 Apple 아이패드 A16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아이폰 십사 프로와 동일한 초고속 A16 바이오닉 칩으로 어떤 작업도 막힘없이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쾌적한 멀티태스킹을 경험하세요. 선명함의 극치, 십일 인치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눈이 즐거운 화질을, 최대 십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하루 종일 끊김없는 사용을 경험해보세요. 무게는 또 어떻습니까? 가벼운 사백육십사 그램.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고객님의 가능성을 펼쳐줄 실속형 퍼포먼스 태블릿입니다. 최고의 성능과 가성비를 동시에 잡은 Apple 아이패드 A16으로 고객님의 일상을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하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자주목하세요. 가볍지만 강력합니다. 느린 태블릿 때문에 작업이 끊기고 답답하셨죠? 무거운 작업 엄두도 못 내셨습니까? 이제 답답함은 끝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로 이것입니다. Apple 아이패드 에어 십일 M three 이천이십오 최신 M three 칩 탑재로 데스크톱급 성능을 선사합니다. 앱 실행, 멀티태스킹, 고사양 작업까지 끊김없이 매끄럽게 처리해드립니다. 선명한 이십칠 점 육 센티미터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어떤 작업이든 몰입감을 높여드립니다. 당신의 모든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 강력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놀라운 성능과 휴대성으로 Apple 아이패드 에어 십일 M three 이천이십오로 잠재력을 지금 바로 깨어보십시오. 강력한 성능, 완벽한 휴대성, 서피스 프로 십일, 이 혁신을 지금 경험하십시오. 버벅이는 노트북, 무거운 노트북 때문에 업무가 끊기셨습니까? 답답한 성능에 한숨 쉬셨다면 고객님, 지금 바로 주목하십시오. 답답함은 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십일, 십삼 인치 이피 이공공사일 플래티넘 two in one 노트북이 바로 해답입니다. 최신 인텔 루나레이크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의 강력한 성능, 복잡한 작업도 막힘없이 처리해드립니다. 윈 일레븐 프로 최적화 환경은 기본, 가벼운 two in one 태블릿으로 언제 어디서든 PC 같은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출장 중에 회의실에서도 고객님의 비즈니스는 끊김없이 이어집니다. 선명한 올레드 디스플레이로 작업 효율까지 확 높여보십시오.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 혁신 비즈니스를 지금 바로 경험하십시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십일.